<laughs> 여러분 공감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예요. 아, 지금 머리가 그지꼴이죠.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저 보조석에 앉아봤는데 운전석 예쁘네요. 제가 촬영 장비로 제일 먼저 샀던 게 파라그랩이거든요. 파라그랩을 팔려고 합니다. 되게 튼튼하고 좋거든요. 막 흔들림도 없고 촬영한 거 보면 되게 잘 찍혀요. 근데 이제 저는 약간 다양한 각도로 찍고 싶고 제 컨텐츠가 빈약해서 그런지 되게 각도에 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찍고 싶은데 그건 아무래도 이제 각도가 딱 한정되고 딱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필요한 사람들한테 그냥 싸게 넘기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팔려고 합니다. 그 브이로그, 운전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파라그랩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이제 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당근에 내놨어요. 우와! 다 뺐고 굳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진짜 진짜 오랜만에 만나러 가요. 오늘 나름 화장했는데 맨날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 막 화장 뭐 렌즈 뭐 했다 화장 뭐 했다 막 이런 거 정보란에 막 다 써놓더라고.
맞아.
브이로그 하는 사람들 인기 많은 사람들. 근데 난 맨날 생얼로 찍어가지고 그래도 오늘 친구들 만나니까 화장 좀 했습니다, 여러분.
찍히는 거 맞는 건가? 붙인 사람들 다 진짜 부러워.
맞아. 저 사람들 중고차 사가지고 이제 하나 보다.
저 아직 없잖아요.
아니, 뭐 부모님한테 받아가지고 하거나.
아까 오는데도 앞에 초보로 붙은 사람 되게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택시 아저씨가 막 왕초보 막 이러면서 가는 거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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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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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사고 싶은데 <laughs> 저 왕초보 붙이고 싶은데 이러니까 아, 네. 막 이래.
아, 그러니까.
<laughs> 버스 타고 17분, 택시 타고 13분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냥 집 앞에서 타고 가는 게 낫잖아요.
아, 아. 그래서 차를 사야 돼. <laughs> 택시비가 쌓이면은
잠깐 가슴에 방금 불이 붙었는데?
자꾸 그게 쌓여가지고 2,700원짜리 서부간선 유튜브. 근데 이거로 가면은 너무 빠르니까 여의도까지 한 방에 거의 가버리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래도 바로바로 우리는 고맙다는 피드백이 있잖아요.
너무, 아, 그치.
아유, 최고지.
고맙지. 고맙지.
말도 못해.
여러분, 서울에 왔습니다. 서울에 살지만 남산타워가 있어야 서울이죠.
터널 방면
서울 변두리에 있기 때문에 남산타워 어휴, 잘 보이네.
그러게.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아, 서울이구나. 서울에 왔다. 서울에 살지만 서울 변두리, 부천이 더 가까운 서울. 부천이 더 익숙해. 저기 안 좋네? 막 그런 게 있는 거야.
음, 음, 음.
아, 이런 거 이제 올리지 말아야겠다. 그런 거? 또 구글이 그런 것도 깨알같이 보여줘.
아, 진짜요?
이런 건 실적 안 좋다. 그런 거 보여줘.
이어서 목적지가
어.
알려줘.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소성을 되게 강조하고, 아, 뭐 내가 보는 거지, 내 기록이야. 막 내가 친구들 만나는 거고 내가 현수 키우는 거고 막 이랬거든?
음, 음.
근데 사람들이 막 댓글 달아주고 막 좋아요는 솔직히 개수는 별로 안 보는데 조회수랑 얼마나 받는지 그런 거.
근데 제가 보니까 언니 유튜브에 좀 정성이 있는 애정 어린 댓글이 좀 많아요.
어어. 어, 맞아. 그런 거 보면 좋지.
구독자 많으면 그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시작하는 거고.
구독자 많은, 맞아.
따라라라따.
발걸음.
저 재간둥이 걸음.
경쾌한 발걸음.
재간둥이 걸음. 코드. 안녕하세요. 고양이 버스입니다.
코장나 때문에
맞아.
찍고 있어. 마스크 좋은 세상, 코로나 세상.
왠지 그녀는 한 번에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아.
이거 옵션 붙이고 붙이면 3천 아, 근데 2,400이야.
시도 때도 없이 관리를 하시네요.
해줘야죠.
파노라마 그거는 이게 완전 싹 다 열리는 게 아니어서 사실 안 넣어도 나도 안 넣었거든.
이래야 구독자가 유지됩니다.
유지비법.
안 넣었잖아.
유지비법.
이게 문자 오듯이 와. 내가 알람 해놔가지고.
2,400. 나
집에서 맨날
반짝거려. 잠깐만. 좋아, 좋아요. 좋아요. 어떠세요?
이게 너무 좋아요.
<laughs> 씹지도 않았는데 막 물어봐서.
나 굴비찜 올리겠어.
할머니.
아, 괜히 그게 아니었어.
유명한 할머니니까. 그치, 그치.
우유 괜찮으실까요?
뭐 있죠? 두유도 있어요?
일반 우유랑 식물성 귀리우유 두 종류 있어요. 이거예요.
요걸로 주세요. 현수와 블루보틀을 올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길.
아이스크림 너무 떨린다.
이야.
이거 비주얼 조금 나오네.
이게 너무 예뻐.
잔 좀 모아와. 말 잘 듣네.
떼샷. 다 다른 메뉴.
얘가 비주얼 노렸네.
오, 아이스크림.
내가 먹은 척 할걸.
진짜 먹을까 고민하다가 이거 먹자.
근데 저거 약간 그거 아니야? 이거 마냥 Y에 나오는 약간
약간 음성 변조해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봤어.
언니 아이스크림.
그거 알지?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우던 교과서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박물관에 가 있는 거 알지?
그럼 어.
아, 그래? 산업혁명 이런 거 안 배워 그러면?